2024년도 2월 서남권 대개조를 발표를 하고 나서 지금 3월달이죠. 3월달에 이어서 대개조 프로젝트 2탄을 이어서 발표를 한 겁니다. 부족한 상업지를 넓히고 그 공간에 일자리를 창출할 수가 있는 건물들을 지어서 일자리를 창출시키겠다라는 게 이 오세훈 시장의 목표다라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이 설명은 50%, 그 다음에 나머지 숨은 뜻이 50%가 있습니다. 그 50%가 어떤 것일까요? 바로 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돈되는 부동산 함주원입니다. 네, 얼마 전에 대개조 프로젝트 2탄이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그 이전에 2월 달에도 대개조 프로젝트 서남권을 발표를 했었죠. 이 서남권 프로젝트에서도 숨은 뜻이 있었는데 이번 2탄에도 숨은 뜻이 있습니다. 이 핵심 키워드를 찾고 투자에 접목을 시켰을 때 정말 큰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 2탄의 핵심 키워드 어떤 것이 있는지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면을 보시면은 3월 26일이죠. 3월 26일 날 강북 대개조를 발표를 했습니다. 서울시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보시면은 지금 다시 강북 전성시대 기자 설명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위에 보시면 2024년도 3월 26일 날 발표를 한 기자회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이 서울시 오세훈 시장이 이 대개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화면이 나와 있습니다. 2024년도 2월 서남권 대개조를 발표를 하고 나서 지금 3월달이죠. 3월달에 이어서 대개조 프로젝트 2탄을 이어서 발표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 강북 대개조죠. 강북 대개조 안에 숨은 키워드를 찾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강북 개발을 어떻게 시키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강북 같은 경우는 베드타운 이미지가 상당히 강합니다. 일자리가 그만큼 부족한 지역이 바로 강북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부족한 상업지를 넓히고 그 공간에 일자리를 창출할 수가 있는 건물들을 지어서 일자리를 창출시키겠다라는 게 이 오세훈 시장의 목표다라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이 설명은 50%, 그 다음에 나머지 숨은 뜻이 50%가 있습니다. 그 50%가 어떤 것일까요? 바로 정비사업입니다. 이 정비사업에 대해서 오세훈 시장이 발표를 했습니다. 어떻게 발표를 했는지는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하나의 화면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3월 27일이죠. 27일 날짜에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 방안을 이어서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은 3월 26일 날 기자회견을 한 대개조 프로젝트 설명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루 차이입니다. 하루 차이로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 방안 기자 설명회를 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은 10가지 대책을 통해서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지원하겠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루 차이로 이렇게 발표를 한 겁니다. 정비 사업에 대해서. 그런데 이 대개조 프로젝트를 보면은 이 강북권을 어떻게 개발하겠다라는 게 50%, 그 다음에 정비사업을 어떻게 서울권역에 개발시키겠다라는 게 50%. 근데 하루 차이로 지금 전체 내용 통틀어서 재개발, 재건축을 어떻게 개발시키겠다, 서울을 어떻게 변화시키겠다라는 내용을 하루 차이로 발표를 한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핵심 키워드가 어떤 게 되겠나요? 바로 정비사업이 되겠습니다. 이 서울시의 부족한 이 공급 물량을 이 정비사업을 통해서 확실하게 공급을 시키겠다라는 이런 서울시의 의지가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핵심 키워드는 어떻다? 바로 공급 부족이다. 그러면 공급 부족이 왜 부족한지를 아셔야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 서울시의 공급 물량이 나와 있습니다. 적정 수요라고 해서 지금 46,933가구가 나와 있는데요. 빨간색 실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거죠. 과거부터는 공급 물량이 더 많은 때도 있었고 부족한 때도 있었고 적정 물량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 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2024년도는 어떻죠? 정말 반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25년도를 보게 되면은 그나마 조금 이제 올라갑니다. 그런데 어떻죠? 26년부터는 거의 공급 물량 자체가 없다시피 합니다. 28년도에는 아예 없고요. 그만큼 물량 자체, 공급 물량 자체가 이렇게 턱없이 부족합니다. 앞으로 지금 당장 2년, 3년 후에 공급 물량이 이렇게 부족하다라는 것을 이 시청자분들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울시의 입장은 핵심 키워드는 어떤 거다? 바로 공급 부족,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대개조 프로젝트 1탄의 이 서남권, 그 다음에 2탄의 강북권을 어떻게 개발시키겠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서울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공급이 부족하다는 것을 서울시가 인지를 했고 이것을 공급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겠죠? 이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공급 물량을 채울 수가 있는 정비사업의 투자의 방향을 세우셔야 된다. 이렇게 키워드를 잡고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이 서울시가 어떻게 개발을 시킬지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상담은 02-749-6301 선착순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 내 자녀를 위해 바로 전화주세요. 보시면은 지금 재건축 규제 혁신으로 신도시급으로 변화시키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이 그림이 나와 있죠. 그림이 나와 있는데 오른쪽 맨 위쪽 끝에 어떻게 되어 있나요? 바로 서울 전역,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에도 서울 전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강북권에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 대개조 프로젝트 안에 정비사업, 서울 전역을 이렇게 개발시키겠다라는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내용을 보시면은 30년 초과 노후 단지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을 착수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전에도 안전진단 없이 바로 착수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번에 정말 확실하게, 확실하게 규제 완화를 해서 착수를 할 수가 있게끔 변화를 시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사업시행 인가 이전까지 안전진단만 시행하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안전진단 없이 사업시행 인가 전까지만 안전진단을 통과하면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패스트트랙, 이제 신통자문을 적용해서 신속하게 추진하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신속통합기획이죠. 신속통합기획이 이 자문을 통해서 기존 신속통합보다 1년 정도 더 단축을 시킴으로써 공급을 빨리 빨리 추진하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화면을 또 보도록 할까요? 재건축 혁신 후 신도시급으로 변화시키겠습니다. 동일하게 나와 있고요. 용적률 혁신을 통한 사업성 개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역세권을 준주거까지 종상향을 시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역세권 지역이라고 해서 용도 지역이 다 높은 것은 아니죠. 1종도 있고 2종도 있고 뭐 3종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역 자체를 종상향을 통해서 준주거 지역까지 종상향을 시켜서 좀 더 용적률을 확보할 수가 있게끔 개발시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세권 기준은 원래는 그전에는 250m였죠. 이것을 350m까지 더 넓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이겁니다. 공공기여량 5% 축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종상향이라든가 용적률을 더 받기 위해서는 공공한테 기부 체납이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기부 체납이 들어갈 때는 보통 15% 정도 기부 체납이 들어갔었는데 이것을 완화를 한 겁니다. 10%로 완화를 했습니다. 5%를 줄였습니다. 근데 이 5%가 정말 이제 조합 입장에서는 몇백억에서 정말 큰 단지 같은 경우는 몇천억의 차이가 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합 입장에서는 어떤가요? 정말 반길 수밖에 없는 내용이겠죠. 사업성이 그만큼 좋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고밀 재건축 단지 용적률 1.2배 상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용적률이 어느 정도 찾아먹은 단지들이 있겠죠. 근데 노후는 되어 있어. 재건축은 해야 돼. 근데 용적률이 너무 높아서 사업성이 안 나오는 이런 재건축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그 아파트 자체를 1.2배의 용적률을 적용을 시켜서 조금 더 사업성이 개선이 될 수가 있게끔 변화를 시킨다. 이렇게 이제 간략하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화면을 한번 또 보도록 할까요? 지금 보시면은 정비 사업이 가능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역시 서울 전역으로 포함이 되는 거고요. 재개발 구역 지정 요건 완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 전까지 우리가 일반 재개발 기준으로 봤을 때 노후도 기준이 몇 프로였나요? 바로 67%였습니다. 67%. 근데 이 노후도 기준이 몇 프로? 60%로 완화 적용시키겠다. 이 서울 전역에. 그러면은 뭐 도정법을 개정을 하든 이렇게 추진을 하겠죠. 그 다음 보시면 접도율 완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전 접도율 같은 경우는 4m 도로였습니다. 근데 이 4m 도로를 6m 도로로 더 넓어진다. 많은 지역들이 포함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완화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 노후도 기준이 정말 1, 2% 정도 안 맞아서 재개발을 추진 못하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6%나 완화를 시킨 겁니다. 굉장히 큰 완화 조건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화면을 또 보도록 할까요?
산자락 모아타운으로 특화 정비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제 서울시 기준으로 봤을 때 바로 고도 제한으로 묶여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고도 제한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측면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 자연경관지구와 그 다음에 고도지구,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연경관지구 같은 경우는 지금 그전까지는 3층밖에 건물을 지을 수가 없었는데 이것을 완화를 해서 20m까지 완화해서 7층까지 건물을 지을 수가 있게끔 변화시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자연경관지구로 묶여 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 정비사업을 추진한다라고 하더라도 아파트로 올리기에는 상당히 힘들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고도지구로 묶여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대표 지역들이 바로 이제 남산 주변이라든가 북한산 지역, 이런 지역들이 고도지구로 묶여 있는 지역들인데요. 보시면 높이 규제 완화 20m에서 45m. 근데 이 45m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정비 사업을 추진했을 때, 그러면은 45m 같은 경우는 어떤 층수? 바로 15층까지 올릴 수가 있는 층수 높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아래 같은 경우는 20m, 근데 28m로 완화를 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개별 건축이 들어갔을 때, 개별 건축 같은 경우는 이제 28m까지 올릴 수가 있다. 이게 요번에 나온 강북 대개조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핵심 내용 정비사업 규제 완화 방안이다. 이것보다 조금 더 많은 내용이 담겨는 있습니다. 그런데 핵심적인 위주로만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 다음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재건축 재개발 핵심 내용입니다. 바로 공공기여 부담 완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앞서서 이제 대개조 프로젝트에 나온 설명하고 동일합니다. 지금 1종에서 2종으로 이제 종상향이 될 때, 3종에서 이제 준주거 지역으로 종상향을 할 때 기부 체납이 들어가야 된다고 앞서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내용도 동일한 내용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공공기여 부담 15%에서 10%로 완화를 해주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보시면은 기반시설 입체 복합화로 주택용지 추가 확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이 무슨 말이냐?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우리가 기부채납이죠. 공공에게, 정부에게 기부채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정부에서는 이 기부채납을 어떻게 활용을 하죠? 뭐 공원을 만든다든가 여러 사람들이 같이 쓸 수가 있게끔 하는 그런 공공시설을 만듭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공원이죠. 이 아파트 주변에 공원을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봤을 때 공원이 만들어지면 건물을 올릴 수가 있는 그만큼 확보 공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확보 공간을 어떻게 한다? 바로 건물에다 올리는 겁니다. 바로 옥상에다 공원을 만든다든가 아니면은 이 테라스죠. 테라스 자체를 공원화 시킨다든가 아니면은 건물과 건물의 보행로를 만들어서 여기를 공원화 시킨다든가 녹지 공간을 건물에다가 조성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기존의 녹지 공간을 만들어야 했던 가용 용지에다가 어떻게 하나요? 바로 건물을 짓는 겁니다. 건물을 지으면 어떻게 됐죠? 그만큼 조합 입장에서는 사업성이 크게 크게 확대가 될 수가 있겠죠. 재개발 사업구역 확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대개조 프로젝트 내용과 동일합니다. 접도율 자체를 기존 4m에서 6m로 완화한다. 이런 내용이 동일하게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동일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어떤 동일한 내용이죠? 바로 높이 규제 완화, 남산이라든가 아니면 북한산처럼 고도지구로 묶여있는 지역을 규제 완화를 해서 건물을 올릴 수가 있게끔, 그 다음에 정비사업이 들어갔을 때는 45m까지 건물을 올릴 수가 있게끔, 15층까지 건물을 올릴 수가 있게끔 만든 그런 규제 완화 방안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자연경관지구죠. 앞서서 뭐 설명을 드렸지만 자연경관지구보다는 이 남산으로 묶여있는 그 주변 일대 45m, 즉 15층까지 건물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의 방향을 세울 때 이런 남산 주변 쪽으로 투자의 방향을 세우신 게 오히려 더 사업성 측면에서 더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지금 대개조 프로젝트와 지금 정비사업 활성화 방안과 거의 내용이 거의 비슷하면서도 조금씩은 틀립니다. 이 내용 자체로만 봤을 때에도 서울시의 의지가 강력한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정비사업에 대해서 정말 확실하게 추진하고 대개조 프로젝트 안에 이런 내용들이 같이 담겨 있는 것을 보면은 아, 공급을 확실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의지가 강력하게 느껴진다. 그만큼 이 서울시의 의지 자체는 바로 첫 번째로 봤을 때 용적률을 완화해서 사업성을 증가시키겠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규제 완화를 하겠다, 적용 지역을 그만큼 넓혀서 많은 지역들이 재개발이 가능하게끔 만들겠다, 이렇게 이제 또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스피드한 공급 자체에 앞서서 설명을 드렸지만 공급 부족 현상이 언제부터 나타나나요? 바로 2년, 3년 후에 공급 부족 현상이 나타납니다. 정말 가구수로 따지면 200세대, 300세대, 이 서울시 전체의 1000세대 미만의 물량만 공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공급 물량 자체가 정말 부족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아무리 금리가 높아가지고 수요 자체가 떨어졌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공급 물량 자체가 정말 반의 반토막 없다시피 한다라고 했을 때는 가격 자체가 어떻게 되겠죠? 정말 폭발적으로 상승이 될 수밖에 없겠죠. 우리가 가격 자체는 수요와 공급의 원리입니다. 수요와 공급의 원리로 가격이 형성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공급 자체가 부족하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정말 정말 폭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서울시도 이것을 인지를 한 겁니다. 인지를 했기 때문에 정비사업 활성화 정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정부와 서울시의 입장이다. 요것을 꼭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서울시가 이렇게 공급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시청자분들이 알아야 될 정말 핵심 키워드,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공급은 바로 따로 있다라는 점을 명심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이겁니다. 5년 후에 공급 부족 현상, 당연히 핵폭탄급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수요와 공급의 원리로 인해서 정말 핵폭탄급으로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5년 후에는. 그래서 지금 서울시에서도 정비사업 활성화 정책 정말 빠르게 공급을 할 수가 있게끔 규제 완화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다양한 지역들이 정비사업의 추진이 가능하게끔 만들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시청자분들도 당연히 아실 겁니다. 이런 정비사업이 추진이 돼서 실제로 물량 자체가 공급이 되는 이 시기 몇 년이 걸리나요? 정말 모아타운 아무리 빨라봐야 5년에서 6년, 그 다음에 일반 재개발 신속통합이라든가 일반 재개발 역세권 시프트라든가 이런 재개발 자체가 아무리 빨라봐야 10년, 15년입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2년, 3년 후에 공급이 부족한 이 현실을 어떻게 대체를 해야 될까요? 바로 비아파트입니다. 소형 주택이 이 수요를 잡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시가 이런 대책을 내놨습니다. 어떤 대책을 내놨을까요?
바로 비아파트 규제 완화책을 내놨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1월 10일이죠. 정말 새해가 밝자마자 정부가 발표한 대책이 일시부동산 대책입니다. 일시부동산 대책 어떤 내용이 담겨 있나요? 서민 주거 안정화 대책이라고 해서 서민의 주거 사다리를 좀 더 원활하게 공급할 수가 있게끔 이런 소형 주택에 대해서 주택수를 제외를 시켜주겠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서민의 주거를 책임지는 게 누군가요? 바로 투자자입니다. 이 민간에서 투자를 하신 분들, 이 투자자들이 서민의 주거를 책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시 부동산 대책 내용을 보게 되면은 소형주택, 이 민간 투자자들이 조금 더 투자를 할 수가 있게끔 지원 방향이 나와 있다. 그게 대표적으로 주택수 제외 효과, 요것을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또 발표가 됐죠. 도시공간 주거 품격 3대 혁신 방안이라고 해서 얼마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 내용 자체를 보게 되면은 뉴빌리지 사업이 있습니다. 뉴빌리지 사업이란 바로 이겁니다. 노후 밀집 지역의 도시 재생 사업을 통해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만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노후 밀집 지역 안에 소규모 재개발 재건축을 추진해서 좀 더 공급 물량을 확보를 하려고 하는 그런 뉴빌리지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서울시가 이 10만 호 자체를 2년간 매입을 해서 이런 민간 서민들에게 공급하는 그런 역할도 할 예정이다. 이게 바로 도시공간 거주 품격 3대 혁신 방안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소형 신축 취득세 절감 주거 공간 활성화 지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얼마 전에 발표가 됐죠. 일시 부동산 대책의 후속 대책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내용 자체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주택을 취득을 하면 무슨 세를 내죠? 바로 취득세를 납부를 하겠죠. 취득세 부분에서 주택수에서 제외를 시켜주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 자체만 봤을 때 우리가 종합해 볼 수가 있겠죠. 바로 아파트의 수요 자체를 이런 소형 주택, 비아파트로 흡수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양새가 볼 수 있겠죠. 1, 2인 가구도 지금 계속해서 늘어나는 추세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서울시에 필요한 가구 수가 몇만 가구였나요? 바로 약 4만 7천 가구가 필요합니다. 그만큼 수요 자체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공급 물량은 어떻죠? 공급 물량은 거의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런 수요 자체를 누가 커버를 해야 되냐? 바로 이 비아파트가 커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오피스텔이라든가 아니면 다세대, 다가구 주택, 이런 소형 주택들이 흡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정부는 이 비아파트의 규제 완화를 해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는 투자의 방향 어떻게 세워야 되죠? 제가 앞서서 설명을 드렸죠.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가 이루어집니다. 재개발 활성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지역들이 재개발이 될 겁니다. 그런데 정부 자체에서는 이 비아파트 규제 완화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수가 제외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바로 투자의 방향을 잡아야 되겠죠. 비아파트에 재개발이 가능한 지역의 소액으로 미리 접근을 해 놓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데나 투자를 하면 안 되겠죠. 정말 리스크가 없고 앞으로의 개발 호재로 인해서 아파트로 변했을 때 지가가 정말 폭발적으로 상승이 될 수가 있는 그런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용산이 있겠죠. 개발 호재의 백화점이라고 할 정도로 다양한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주거, 업무, 자연환경 이런 다양한 개발 호재들이 즐비해 있는 것이 용산이기 때문에 용산 같은 이런 지역의 투자의 방향을 세우셨을 때 이런 규제 완화 방안과 정부의 정비사업 활성화 방안에 맞춰서 이런 정책에 올라탔을 때 본인의 자산가치 크게 증식이 될 수가 있다. 이번 기회를 꼭 잡으셔서 투자의 방향을 세우시는 투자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시청자분들께 대개조 프로젝트 2탄, 근데 이 숨은 뜻이 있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바로 정비사업이었죠. 이 정비사업에 맞춰서 투자를 하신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좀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저희 사무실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편하게 전화 주셔서 상담 받으시고, 서울에 다양한 정비사업 투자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 돈이 될 수가 있고 앞으로의 가치가 살아있는 그런 지역에 저희가 추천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고 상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